네, 다음 계속 진행해 봅시다. 아, 오늘 유형 육까지 할 겁니다. 유형 육까지.
많이 안 하네.
네, 칠이 다른 얘기 얼마 안 남았어요. 좀만 집중하세요. 자, 천사백칠십삼 번. <clears throat> 자, 함수 에프엑스라는 놈이 뭐라고 돼 있냐면 integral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dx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에프엑스라는 놈 자체가 요 함수를 부정적분 한 게 에프엑스라는 뜻입니다. 이때 뭐를 하냐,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 이 플러스 h 마이너스 f 이 마이너스 h 요 값을 구해주세요 라는 이런 얘기입니다.
나 뒤에 있는 거 모르는데?
이거요. 우리 워낙 많이 본 거죠. 이게 딱 보는 순간 뭔지 안 보이면 진짜 중간고사 공부 안 한 거예요.
맞아, 맞아.
자, 이거 딱 보는 순간 아, 얘가 의미하는 거 뭐야? 이 에프 프라임 이 얘기하는 거죠? 이 에프 프라임입니다. F 프라임이
왜죠? Oh, shit.
이거 플러스 에프이 더하고 빼고 해가지고 두 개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냥 외울게요. 이따가 다시 알려주세요, 정답.
네. 자, 그러니까 결국은 에프 프라임 이라는 얘기는 또 무슨 얘기냐면 f 프라임의 x자리에 이를 넣어주세요 라는 얘기고, f 프라임 x라는 얘기는 얘가 에프엑스니까 얘를 뭐 하라는 얘기야? 미분하라는 얘기겠죠. 결국은 요 놈을 미분해 주세요 라는 얘기고, 요 놈을 미분하면 어떻게 된다고? 안에 있는 것만 쏙 빠져 나오면 된다라고 얘기했었죠. 어. 이게 바로 누구란 얘기야? 얘가 바로 f 프라임 x라는 얘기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뭐 집어넣자? 이 집어넣자. 그럼 사 더하기 육, 그놈의 앞에 곱하기 이 있으니까 이만 곱해주세요 라는 뜻이죠? 그래서 이십이 답이 되겠네요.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 앞에 미분에서 겁나 많이 나왔던 얘기입니다.
음,
천사백칠십팔 번 조금 어렵습니다. 조금 어려운데 이것도 역시 미분에서 도함수 공부가 되어 있으면, 자, 그냥 여러분 교과 과정에서 나오지 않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선생님은 여러분들 설명한 적이 있, 있기 때문에 최대한 간단한 방법으로 요거 해결할게요. 자, 에프엑스 역시 마찬가지로 요 에프엑스도 요 놈을 부정적분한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들어있는 게 에프엑스가 아니고 그 놈을 부정적분한 결과가 에프엑스인 거야. 자, 이렇게 됐을 때 뭐를 하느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에프프라임 엑스 요 놈이 얼마래요? 마이너스 오랍니다. 이때 에프이의 값이 얼마니? 라는 문제야. 에프이가 얼마니? 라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그냥 여러분 교과 과정대로 풀어볼게요. 여러분 교과 과정대로. 여러분 교과 과정대로 풀어보면 요거 뭐 해야 돼? 부정적분 해야 돼요. 요거 부정적분 해야 됩니다. 요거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만들어져요?
X 세제곱
X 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이의 x에 플러스 c 이렇게 되겠네요.
A.
맞니? 음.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그 다음 자, 에프엑스가 뭐 에프프라임 엑스는 그럼 누구예요? 에프프라임 요거 뭐 하란 얘기니까 미분하란 얘기니까 요게 에프엑스고 에프프라임 엑스는 미분하면 어떻게 안을 거면 쏙 빠져나오면 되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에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생겨 먹은 놈이잖아. 됐습니까? 음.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됐을 때 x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프라임 엑스가 마이너스 오래요? 그럼 다시 한번 얘기하면 여러분 교과 과정대로 풀어보는 거야. 그러면 그냥 단순하게 어떻게 쓸 수 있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뭐니? 얘 두 개 더하라는 거잖아. 그러면 x 세제곱에 더하기 a 플러스 삼의 x제곱에 플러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의 x에 플러스 c 더하기 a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네. 요놈의 극한값이 마이너스 오래요. 그럼 이거는 무슨 뜻이야? 마이너스 오란 얘기는 분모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얼마로 가야 된다? 영으로 가야 된다. 분자가 영이 되면 영, 영, 영 될 거고 결국은 c 플러스 a 마이너스 이도 얼마라는 얘기예요? 영. 맞지? 그러면 이때 적분상수 c가 누가 되는 거야? 이 마이너스 a가 되는 거죠? 이 마이너스 a가 되면서 동시에 요 놈을 집어넣으면 이건 어떻게 돼? 영 되니까 지워져 버리겠지. 이 자체가 영이란 뜻일 테니까. 그러고 나면 영분의 영 꼴이면 우리 뭐 했어? 약분하잖아. 약분 요거 하나 남고 요거 하나 남고
두 개 남은.
아, 두 개 남고. 근데 상관없어. 왜? x에 뭐 집어넣을 거니까 영. 그럼 이 새끼 이 새끼는 없어지고 뭐만 남아요? 삼 에이 마이너스 이만 남겠지? 그게 뭐가 돼야 된다고? 마이너스 오.
그럼 이때 삼 에이는 마이너스 삼이고 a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된다고. 자, 그럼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제 함수식을 완성할 수 있겠죠? 요 a 자리에 뭐 집어넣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c 자리가 누구니까? 이 마이너스 a니까. 그죠? 또 집어넣으면 에프엑스가 완성이 될 거고 거기다가 이 집어넣으면 되겠지. 이게 여러분 교과 과정 순서대로 푸는 방법이야. 그런데 그런데 요거 간단하게 풀면 이렇게 풀면 됩니다. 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자, 분모가 하나고 분자가 두 개니까 요거를 두 개로 나눠 써보면 x분의 f prime, 아, fx 더하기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f prime x. 다만 이렇게 쓰는 건 사실 약간의 문제가 있어. 약간의 문제가 있어. 왜 약간의 문제가 있냐면 원래 함수의 덧셈 뺄셈을 극한의 덧셈 뺄셈으로 바꾸려면 각각이 뭐 한다? 수렴해야 된다잖아. 근데 어차피 에프엑스가 무슨 함수니까? 다항함수니까 우리는 극한값이 존재한다고 그냥 하고 이렇게 풀어도 상관없더란 얘기야. 그러면 얘가 가리키는 게 뭐였죠? 눈치채야 되는데?
평균
너도 아진이하고 뭐가 달라? limit가 붙었는데 f prime x 얘기하는 거죠. f prime x. 정확히는 f prime 얼마? 영. x가 영으로 갈 때니까. 그리고 요 놈은 그럼 뭐가 돼요? 한 번 더 미분하니까 에프 투 prime 영입니다. 에프 투 prime 영. 그래서 이미 교과 과정이 너희들 안 나오는 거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교과 과정에서 두 번 미분하는 건 안 나오잖아. 근데 우리 미분에서 선생님이 변곡점 구하면서 두 번 미분하는 거 얘기한 적이 있잖아. 말 그대로 두 번 미분하라는 뜻이니까. 결국 요거 구하라는 얘기라고. 아, 요 값이 바로 얼마다? 얘라는 얘기라고. 그럼 이렇게 해서 풀면 f prime 영이니까 f prime x는 뭡니까? 요 안에 것만 튀어나오면 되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플러스 a 마이너스 이 더하기 에프 투 prime 뭐였어? 얘를 한 번 더 미분하라는 얘기일 테니까 육 엑스 더하기 이 에이 이렇게 되겠죠. 거기다 뭘 집어넣어라? 영. 거기다 영 집어넣는 거니까 영, 영 집어넣으면 a 마이너스 이, 영 집어넣으면 플러스 얼마? 이 에이. 그 결과가 누구라고요? 마이너스 오. 요때 a 값 마이너스 일이 바로 나오더라. 바로 나오더라. 자, 이렇게 풀면 조금 더 빨리 편안하게 풀 수 있습니다. 알겠죠? 네.
그럼 이제 어떻게 풀죠?
어?
아?
A가 마이너스 일이라는 거 알면 이 식이 완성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 식이 완성이 되고요. 대신에 적분상수가 문제가 되는데 적분상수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게 어차피 극한했으니까 여기다 영 집어넣은 에프 영 더하기 에프 프라임 영도 역시 얼마가 돼야 돼요? 영이 돼야 되니까 여기서 적분상수는 해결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요거보다 더 빨리 푸는 방법. 자, 이거 어차피 무슨 꼴이 돼? 영분의 영 꼴이 되니까 뭐 이용할 수 있어? 로피탈 이용할 수 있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풀 수 있다는 얘기야. x가 영을 할 때 분모 미분하면 일, 분자 f prime x 더하기 에프 투 prime x. 그럼 여기다가 영 집어넣는 거니까 뭐예요? f prime 영 더하기 에프 투 prime 영이 얼마다? 마이너스 오다. 더 빨리 풀 수도 있더라.
오, 쉣.
이거 우리 선생님이 계속 수업 시간에 얘기했었던 것들이잖아. 이렇게 하면 더 빨리 풀 수도 있다. 근데 교과 과정대로 하려면, 서술형을 하려면 이렇게 풀어야 된다. 한번 여러분들 다시 찬찬히 보셔요. 음.
적어놔야겠네. 적어놓고 볼 거야.
그럼 에프 이의 값 구하면 답은 일 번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레벨 삼 문제예요. 간단한 문제는 아니야. 레벨 삼 문제예요. 간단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러니까 학교 교과 과정대로 풀려면 어떻게 된다고? 교과 과정대로 풀려면 아, 요거죠. 교과 과정대로 풀려면 이렇게 풀어야 된다고. 학교 교과정대로 풀려면
쌤, 근데
네.
그 두 번째 방법 있잖아요.
요거요? 네.
네, 거기서 에프엑스는 저 부정적분 해야 해요, 결국.
아, 에프엑스를 찾을 때요? 네, 그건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쌤 순서가 뭐죠?
어. 요거요?
네.
요거는 뭐 요거대로 이렇게 되고요.
네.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요거 이렇게 되고.
네.
그래서 요거 요거 요게 에프엑스고 에프 프라임 엑스니까 그거 그대로 여기다 집어넣어준 게 이거고요.
저 에프이는 왜 있는 거예요?
그거는 문제에서 에프 이 값을 구하라고 나온 거예요. 이게 문제입니다.
아.
네. 그 다음에 이렇게 쭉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A가 마이너스.
헐.
그러니까 이렇게 돼서 요거 그 다음 요게 마이너스.
네. 김민재 이름이. 진짜로 축구선수 김민재?
멍치지 마.
아, 미치마, 씨, 개문제.
쌤.
진짜 에프엑스는 뭐야? 음. 쌤, 사진 찍어 놓고.
진짜 저도.
응. 다음 문제 풀어도 돼요.
사진 찍으면은 나중에 꼭 다시 보는 거지?
음, 네, 이따가 할 거예요.
오늘 남아서 할 거예요?
이따가 다음 시간.
아, 아. 이따가 우리 유형 끝나고 나서?
네.
네.
다른 있는데 이거는
딸, 딸도 있었어?
응.
선생님
자, 다음 유형 봅시다. 다음 유형 천사백팔십오 번이 아니고 천사백칠십구 번. 구 번. 아, 이렇게 돼 있어요. 어떤 함수 에프엑스 지엑스가 디엑스분의 d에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 이 놈이 사고요. 디엑스분의 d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 요 놈이 얼마래요? 요 놈이 사 엑스 마이너스 이랍니다. 그리고 에프 영은 마이너스 일, 지 영은 삼, 에프 일 마이너스 지 마이너스 디. 되게 복잡하게 나와 있지만 계속해서 얘기하지만 문제에서 의미하는 게 뭔지만 알면 별로 복잡한 문제가 아니죠. 자, 디엑스분의 d 뭐 하라고 이거? 미분하란 얘기죠. 미분. 미분하란 얘기입니다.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라는 요 함수를 미분하면 얼마다? 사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미분하면 뭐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다. 근데 우리는 누구에 대해서? 에프엑스와 지엑스에 대해서 알고 싶은 거죠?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미분한 놈이 아니라 그냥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알고 싶은 거라고. 미분한 요 놈이 아니라 요 놈 자체를 알고 싶다고. 뭐란 얘기일까? 적분하란 얘기죠. 양변을 그대로 어떡하자? 그대로 적분해 주자. 물론 dx 들어가야겠죠. 적분해 주자라는 얘기야. 적분하게 되면 요 놈은 뭐 했다가? 미분했다가 적분하는 거잖아. 미분했다가 적분하는 거니까 에프엑스 더하기 지엑스는 뭐가 돼? 사 엑스. 그런데 조심하세요. 부정적분이니까 뭐 있어야 돼? 적분상수 있어야 됩니다. 좌변에도 적분상수 있고 우변에도 적분상수 있죠? 근데 어차피 상수니까 이항에서 그냥 적분상수 하나만 써줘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상수니까 이항에서 어떤 상수인가 나오겠죠. 다만 우리 첫 번째 거 적분하고 두 번째 것도 적분해야 될 거잖아. 그지? 그럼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적분했을 때 상수가 같을까 다를까?
몰라요.
다를 거야. 그래서 요 놈은 씨 원 이렇게 표현할게요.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뭐 하란 얘기? 적분하란 얘기겠지? 그럼 요번에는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일 거고요. 요는 부정적분하면 어떻게 되죠?
예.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적분상수 누군지 모르니까 씨 투 이렇게 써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뭐 이용할 거야? 요거 이용할 거야. 요거 이용할 거야. 첫 번째 식의 x자리에 뭐 대입할 거예요? 영 대입해 봅시다. 영 대입해 볼게요. 그러면 에프 영 더하기 지 영이니까 에프 영 더하기 지 영 얼마? 이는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얘가 누구야? 씨 원. 이렇게 된다는 얘기일 거고요. 자, 두 번째 식에도 영 대입하겠습니다. 그럼 에프 영 빼기 지 영이니까 에프 영 빼기 지 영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그게 여기다 영 대입한 얼마다? 씨 투더라.
음.
자, 여기서 우리는 보세요. 조심하세요. 같은 상수가 아니고 여기는 일 집어넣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 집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에프엑스와 지엑스를 따로따로 구해야 돼요. 따로따로 어떻게 구하죠? 이 두 식을 더하면. 두 식을 더하면. 지엑스, 지엑스는 없어질 거고 이에프엑스가 요거 두 개 더한 거. 어떻게 만들어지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이 엑스 씨 원, 씨 투. 요게 이, 요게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러면 에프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될 거고요. 두 번째는 위식에서 아래식 빼봅시다. 빼면요, 에프엑스 없어지고 뭐 나와요? 이 지엑스. 이 지엑스고 여기서 이거 빼는 거야. 그럼 마이너스 이 엑스 제곱 빼니까 플러스 육 엑스 빼니까 플러스 육 이렇게 될 거고요. 따라서 지엑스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네. 그럼 그 다음 산수는 여러분들이 하면 되죠? 일 집어넣은 거, 마이너스 일 집어넣은 거 계산해서 빼주면 돼요.
어, 귀찮아. 이.
네, 정답은 이 나올 겁니다.
왜 쓸 건데? 야, 너 빨리 돈 입금해.
뭔지 모르도 나도 입금해줘.
천십 원인데요. 뭐? 철새님 아파?
자,
철님이 아픈가 봐요.
자, 레벨 삼 문제가 있네요. 없나?
써요.
없네요. 천사백팔십오 번 마지막 유형입니다. 마지막 유형이고 여긴 레벨 삼도 없는 것 같은데? 있나? 아, 뒤에 있구나. 자, 천사백팔십오 번 이것도 다 지워야겠다.
음.
칠판을 널찍널찍하게 쓰니까 자주 지우네요. 팔에 근육 생기겠어요.
오, 삼성이 이기고 있어. 미쳤다.
야, 지금 코리안 시리즈냐?
네.
네.
몇 차전이야?
일 차전.
일 차전.
몇,
이거
근데 삼성이 기세가 좋아.
몇,
칠,
칠 전 사 승.
칠 전 사 승. 근데 제가 봤, 제가 봤을 때 이번엔 삼성이 우승할 것 같아요.
어, 그럴 것 같아요.
네.
너무 오랫동안, 너무 오랫동안 못했어.
일 대 영. 그 기아는 우승하기 너무 부족해, 아직.
아니, 우스, 기아가 우승.
아니, 야, 너 내기할래, 우리?
왜냐?
근데 삼성이 기아한테 약하잖아.
그런가?
예전에 해태 시절에 맨날 코리안 시리즈 가면 삼성이랑 해태랑 붙어서 맨날 해태가 이겼었지. 그때는 해태였지만 지금은 기아고.
근데 타자 보면 삼, 기아가 이긴 하더라.
이번엔 좀 그래 보이긴 해요. 자, 봅시다. 누구 F prime X 미분되어 있지. 자, 이제 굳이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 좋지는 않겠지만 우리가 문제를 풀 때 미분되어 있는 식이 있잖아? 그럼 적분하라는 문제야. 적분이 붙어 있잖아? 그럼 미분하라는 문제야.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요 놈은 이미 미분되어 있는 거죠? 근데 우리 누구에 대해서 F, X에 대해서 궁금한 거니까 F prime X에서 에프엑스를 찾으려면 뭐 해줘야 돼요? 적분해 주는 거죠. dx, integral dx 적분해 주라는 얘기일 거야. 그러면 에프엑스는요. 자, 써봅니다. 부정적분 할 거예요. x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c. 자, a와 c 두 개 구해야 되죠? 그러니까 조건이 두 개 주어져 있는 거야. 에프 영이 삼이래. 보나마나 이 삼이 바로 누구? 적분상수 c. 왜냐면 적분하면 x까지 들어있으니까 영 집어넣으면 다 없어지고 적분상수만 남는다고. 그래서 영 집어넣은 값이 바로 뭐가 돼요? 적분상수가 됩니다. 에프 일이 사니까 그럼 a는 얼마예요? a는 일이네요. a는 일, c는 삼. a는 일, c는 삼. 자, 암산, 암산.
영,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사.
영.
어?
영, 영,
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
어?
영.
어?
네?
마이너스 일이구나? <laughs> 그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영인가요? 네, 그렇게 되네요. 자, 이제 레벨 삼 문제, 신경향 문제 있어요. 두 개 있죠, 레벨 삼. 그럼 당연히 우리는 신경향 문제를 풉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문제가 나와요.
이거 완전
천사백구십오 번 봅시다. 함수 에프엑스에 대하여 에프프라임엑스라는 놈이 일, 자꾸, 자꾸 책 짓지 말고요. 삼 엑스제곱. 이 책을 못 살게 굴어. 쭉 해서 어디까지 나와 있냐면 n 곱하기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까지 나와 있고요. 에프 영은 영이랍니다. 자, 그러면서 에프 이가 오백보다는 크고 천보다는 작을 때 에프 일의 값이 얼마니? 라는 문제예요. 자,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하면 돼. 자, 에프프라임엑스고 요 놈은 에프엑스에 대한 얘기니까 먼저 얘를 뭐 해주자? 적분해주자. 적분하겠습니다. 지금 적분 졸라 복잡해요. 복잡할 거 없어요. 자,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이 당연히 안 복잡하니까 문제가 나와. 자, 요거 적분하면 얼마? x. 요거 적분하면 뭐 되니? x 제곱. 그 다음은 x 세제곱. 쭉 해서 마지막에 x의 몇 제곱까지 나오겠어? n제곱까지 나오게 될 거야. 거기에 적분상수 c. 근데 에프 영이 영이라고 그랬죠? 에프 영이 의미하는 게 결국은 뭐일 거다? 적분상수일 거다. 그러니까 c는 얼마더라? 영이더라. 이런 얘기예요. 에프엑스가 어떻게 생겨먹어? 이렇게 생겨먹어. 자, 그럼 에프 이에 대한 조건이 다음에 나왔으니까 에프 이는 뭐일 거냐면요. 이 더하기 이의 제곱 더하기 이의 세제곱 더하기 해서 어디까지? 이의 n제곱까지. 이부터 이의 n제곱까지 더했어. 뭐 얘기하는 거야?
네?
이게 뭐 얘기하는 거야? 에? 그러면 안 되고요. 뭐 얘기하는 거죠?
지수법칙.
<laughs> 등비수열 합이죠.
등비수열이 뭐야?
저 모의고사에 나온 등비수열 등차수.
저 수열 하나도 몰라요, 쌤.
자, 첫 항이 얼마고? 이고, 공비가 얼마인? 이인. 등비수열의 첫 항부터 몇 번째 항까지? n번째 항까지 합. 그럼 등비수열 합 공식 어떻게 해요? 공비 r 마이너스 일 분의 첫 항 a 곱하기 r의 일 항부터 n항까지면 n제곱 빼기 일 이렇게 되더라.
선생님, 저 등비수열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하나씩 다 써줬잖아요. r 빼기 일 분의 첫 항 a 곱하기 r의 n제곱 마이너스 일 그대로 다 쓴 거예요. 등비수열의 합.
R 마이너스 일분의 네.
a 첫 항 곱하기 r의 n제곱 빼기 일.
R은 공차.
공비 a가 첫 항, n이 항의 개수.
공비. 네.
네, 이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아, 뭔데? 왜 또 이 시간에. 잠깐만요.
예, 수업 중입니다.
야, 복권 좀 사.
지금 수업 중이라고요. 예, 예.
맛있겠다. 맛있겠다.
어처구니가 없다네. 하, 자, 봅시다. 그러면 어떻게 생겨 먹어요? 결국에 정리해보면 이 곱하기 이의 n제곱이니까 이의 n 플러스 일 빼기 이 이렇게 된다는 뜻이겠죠?
네? 네. 아.
그런데 이 요놈이 지금 누구야? 에프 이 얘기하는 거잖아. 이의 n 플러스 일 빼기 이 요놈이 오백보다 크고 천보다 작다. 자, 빼기 이는 헷갈리니까 이씩 모두 더하면요. 오백이보다는 크고 누가? 이의 n 플러스 일 제곱이 누구보다는 천이보다는 작다. 이의 n 플러스 일, 이의 거듭제곱 얘기하는 거잖아. 이의 거듭제곱 중에 오백이와 천 사이에 있는 놈 누구 있어? 오백십이.
십이.
오백십이면 이의 몇 제곱이에요?
팔 제곱.
팔 제곱이에요? 맞아요?
구 제곱.
구 제곱이죠. <laughs> 예, 구 제곱입니다. 이의 구 제곱이니까 n 플러스 일이 구란 얘기겠죠? 그럼 n은 얼마 되면 돼요? 팔. 음, 요게 어디까지더라? 팔까지더라. 팔까지더라. 그러면 에프 일은 요 자리에 일 집어넣는데 전부 일이죠? 일이 몇 개 있는 거야?
여덟 개.
여덟 개. 그래서 얼마? 팔.
아, 좋네요.
이렇게 되는 문제더라.
네.